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10장 12절에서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12절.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그러나 우리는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그 범위의 한계를 따라 하노니 곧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미치지 못할 자로서 스스로 지나쳐 나아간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희 가운데서 더욱 풍성하여 지기를 바라노라. 이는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너희 지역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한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주제는 스스로 자랑함에 대하여라는 것입니다. 고린도 지역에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그래서 고린도 교회가 섰습니다. 근데 바울 사도는 지금같이 이렇게 정착하여 목회하는 사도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순회 사도로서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다른 교회를 떠났을 때에 그 교회에 이제 그 예루살렘 교회에서 파송했다라고 그렇게 흉내를 내고 돌아다니는 이제 거짓 선생들이 있는 거죠. 그들이 와서 바울을 굉장히 폄훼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 사람들이 왜 자기를 드러내려면 전임자의 그 공로를 다 무시해야 되잖아요. 우리나라 대통령들도 그러잖아요. 대통령만 되면 전임 대통령을 무조건 다 깔아야, 뭉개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사니까. 근데 사실은 그런 것들이 지혜 없고 어리석은 행동들이라는 거죠. 이 거짓 선생들이 와서 자기들을 자꾸 칭찬해요. 자기를 과시하는, 자기를 과시하려 하다 보니까는 바울을 폄훼해야 돼서 그는 글은 어떨지 모르지만 말은 뭐하고 또 비겁해서 우유부단하고 말도 잘 제대로 못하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폄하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신기하잖아요. 성도들이 옳고 그름을 분별해서 아니다라고 얘기하면 되는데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나쁜 사도가 돼가는 거예요. 이제 거기에 대해서 근심하는 마음으로 편지를 쓰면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야기하는 거죠. 진정 누가 칭찬받는 사람인가? 자기가 자신을 드러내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거죠. 오직 우리가 칭찬을 받는 것은 주님께서. 사람이 무엇라고 판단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무엇라고 판단하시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내가 세운 모든 업적이 아무리 크다라고 내가 말을 한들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무것도 아니라 그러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내가 한 것이 별로 없다라고 늘 그렇게 생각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크다라고 선하다고 얘기하면 선한 거예요. 큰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게 잘 안 되잖아요. 누가 나를 인정해 주어야 내가 인정받는 사람이 되고, 누가 나를 칭찬해 주어야 내가 칭찬받는 사람이 되고, 사람들이 얘기하지 않으면 나를 자꾸 얘기를 한단 말이죠. 나 이렇다, 나 이렇다, 나 이렇다. 그리고 상대방을 계속 깎아내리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에게 어떤 원칙을 이제 하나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거예요. 첫 번째, 누가 칭찬받는 사람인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범위까지 일하는 사람. 사도는 이방인의 사도라 하나님께서 명하셔서 이방인을 향하여 복음을 들고 나갑니다. 남이 복음을 전한 자리에는 가지 않습니다. 복음이 전하여지지 않은 곳으로 가는 거예요. 미치지 못할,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은 사역임에도 불구하고 욕심을 부려서 지나치게 나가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데까지 가고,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그럼 여기까지 하고 그러는 거예요. 아시아 지역에 복음을 전하려고 애를 쓰는데 성령께서 막으세요. 그럼 어찌할까? 근데 그 밤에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사람이어서 이리로 넘어와라, 이리로 넘어와라. 그래서 유럽을 향하여 갑니다. 복음의 문이 열려서 빌립보 첫 관문을 통과하면서 유럽 지역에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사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복음이 서쪽으로 서쪽으로 전해가도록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동쪽으로 동쪽으로 했으면 우리가 빨리 복음을 믿었을 텐데 서쪽으로 서쪽으로 서쪽으로. 그래서 복음이 이렇게 돌아서 우리나라까지 오잖아요. 지금 다시 그 우리나라를 통해서 또 이렇게 이쪽으로 쭉 가잖아요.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바와 우리가 계획하는 것이 항상 일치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그러면 무엇을 선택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선택해야 돼. 그게 순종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내 뜻을 고집하고 나의 계획을 이루려고 자꾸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내가 이룬 그것을 막 자랑한단 말이죠. 하나님의 뜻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들이에요. 오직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되고 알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정해주신 범주가 무엇인가, 그것만 하고 다 있으면 그저 아무 미련 없이 또 다른 하나님의 길을 가는 것뿐인 거죠. 제 아내가 징검다리라는 얘기를 해요. 징검다리. 하나 발을 떼면 또 하나 발을 떼고, 발을 떼면 또 하나 발을 떼고. 우리는 늘 징검다리 어느 한 곳에 서 있다라는 거죠. 믿으십니까? 우리는 그저 여기까지 하면 여기까지, 저기까지 그러면 저기까지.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는 거예요. 다만 내가 해야 될 일을 하는 것뿐이라는 거죠. 또 남이 한 수고가 내 것인 양 해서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바울 사도가 눈물로 세운 교회인데, 기도로 세운 교회인데, 남이 세운 교회에 와갖고서는 남 폄훼하고 내가 더 잘났다고 내가 다 이거 한 거다라고 그렇게 자랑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늘 주님 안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하는 것, 그것에 감사하고 그렇게 나를 사용해 주신 은혜에 대해서 기뻐하고 그리고 주님을 바라보는 거죠. 그럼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거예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어제 김영래 집사님 기도하시는데 참 은혜가 되더라고요. 착하고 충성된 종. 우리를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면서 애야, 너는 참 착하고 충성되구나. 그 얘기만 들으면 끝. 그게 세상에서 제일 좋은 거고 그게 제일 귀한 거고, 그러면 그것이 나의 영광의 면류관이 된다는 것을 하나님은 이 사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아보기를 원하십니다. 또 사도의 기쁨은요, 성도가 잘하는 거예요.
얼마나 교회가 숫자가 많아졌느냐, 뭐 사역의 지경이 넓어졌느냐, 이런 게 아니라 사도가 바라보는 것은 다 한 가지인 거예요. 고린도 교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장했는가. 우리가 에베소서를 묵상하면서도 듣는 이야기잖아요. 다 너에 대한 칭찬, 그 자랑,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어느 교회에 가든 그들이 자라고 성장하는 것보다 귀한 것은 없다라는 거죠. 성도가 몇 명 모이는 교회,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는 얼마나 성숙한 사람들이 많으냐, 이게 중요하다. 오직 주님의 영광만을 드러내고 주님이 주신 그 사역의 범주에서 주님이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고 주님이 칭찬하시는 그것에 기뻐하고 그저 나는 드러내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내는 사람들만 가득한 곳. 우리 에베소서를 읽어가면서 정말 교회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가잖아요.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몸부림치고 그곳에 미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안타까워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내 속사람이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되기를 구하고, 또 내 삶을 주님께 온전히 맡겨서 그분이 내 삶을 전적으로 인도해 가시기를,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감격이 되기를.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잖아요. 그 사랑이 너무 크기 때문에 우리 공동체 안에서 내가 만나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나 귀하고 그들을 섬기고 사랑하는 것을 기뻐하고, 누구든지 이곳에 들어오기만 하면 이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고 하나님의 이 풍성함의 은혜를 감격하게 되도록 그렇게 이끌어가고 우리 공동체 안에서 그런 풍성함을 누리는 것, 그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고 기쁨이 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고 오래전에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애를 썼던 복음의 선진들이 기뻐하시는 것이고, 또 오늘 우리가 서로를 바라보면서 기뻐해야 될 것들, 그것이 바로 이런 거라는 거죠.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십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 해서 속상할 것도 없고, 내가 무엇인가를 많이 이루었다고 해서 자랑할 것도 아니고, 그저 우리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여, 저는 다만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그런 우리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은 기뻐하실 것입니다. 자랑하실 것입니다. 우리를 칭찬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영광의 면류관을 예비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후대를 통해서, 그 후대와 후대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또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 복을 함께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하나님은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누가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님이 저를 알아주신다면, 주님이 기억하여 주신다면, 주님이 옳다 인정하여 주신다면 그것만으로도 기쁘고 감사하고, 아니 그것이 우리의 기쁨의 전부가 됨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눈물로 섬겼고 또 그 온몸에 땀을 흘려가며 그렇게 주님의 교회를 세워가려고 애쓰고 힘쓴 이 모든 주의 종들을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이제 이들의 눈물과 땀을 기억하시어 이곳에 주님의 그 풍성함의 열매가 가득하고, 하나님 주님을 만남의 감격이 가득하고, 새로운 영혼의 구원의 감격이 가득하고, 방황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 안에서 희망을 꿈꾸는 그런 교회 되도록 이들을 통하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칭찬하여 주옵소서. 주님 인정하여 주시옵고, 그동안의 모든 헌신과 수고가 하나님 앞에 열매 맺고 하늘의 별이 되는 놀라운 은혜의 복을 이들에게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